조선시대 지방 선비들의 과거 시험. 조선시대 지방 선비들은 어떻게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까지 갔을까요? 기차도 고속버스도 없던 시절, 그들은 오직 두 발로 혹은 말을 타고 수백 리를 걸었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인생을 건 도전이었죠. 조선의 구대 도로는 한양을 중심으로 사방으로 뻗어 있었습니다. 영남대로, 호남대로, 의주대로 같은 길은 선비들의 과거 길이자 조선의 대동맥이었습니다. 경상도에서 한양까지는 삼십 일, 험한 고개와 긴 길을 걷는 여정이 이어졌습니다. 문경새재를 넘어야 했던 선비들의 발걸음엔 간절함이 묻어났죠. 걸어서 가는 이가 대부분이었지만 여유 있는 선비는 말을 탔고 하인, 몸종, 호위무사까지 대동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조선 전기의 원, 주막, 유지의 집 등에서 숙식을 해결했습니다. 시험철이면 길가에 임시 주막이 들어서기도 했죠. 책보 속엔 유교 경전, 문방사우, 여벌옷, 부적, 간식과 약재까지 과거 길은 작은 이삿짐처럼 무거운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산적, 도적, 추운 날씨, 범람한 강, 몸이 아파도 쉬기 어려운 길 위에서 선비들은 버텨야 했습니다. 추풍령은 추풍낙엽처럼 시험에 떨어진다고 해서 피하고, 죽령은 쭉 미끄러진다고 피하고, 문경새재는 기쁜 소식을 듣는다고 방였죠. 고갯길조차도 수험생들에겐 심리전이었습니다. 시험은 야외에서 열렸고 각자 우산, 도시락, 요강을 지참했습니다. 무더위 속에서의 필기는 인내력 시험이었죠. 한 주막에서 엽전을 맡기고 다른 주막에서 영수증으로 숙식을 해결한 뒤 마지막 주막에서 남은 잔액을 돌려받는 구조였죠. 백이십 년 전 조선, 놀라운 신용사회였습니다. 천팔백 년 과거시험 응시자 수는 이십일만 오천 명, 합격은 소수, 평균 급제 나이도 점점 높아졌습니다. 삼 대가 함께 과거 준비를 한 집안도 있었죠. 험한 길, 수많은 좌절 속에서도 선비들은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 여정은 성취 이전의 성장을 위한 길이었죠. 버스도 지하철도 없던 시절, 그들은 꿈 하나로 걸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얼마나 간절하게, 얼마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나요?